맞아 안 맞아?
맞아요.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이 새끼는 d, u, d, x가 돼야 안 돼.
돼요.
아, dy dx는 dy du 곱하기 du dx로 표현할 수 있지.
근데 du, du가 사라져요.
결과적으로 du가 사라지는 결과와 동일해 안 동일해?
동일해요.
동일하다. 이게 매개 변수 미분법 또는 음함수 미분법의 기본이 되는 거야.
아.
네, 저렇게 된다고요?
오.
어.
아니, 잠 잠.
그래서 나중에 다음 시간에 하게 될 매개 변수 합, 그 다음에
이거 구하는 거 나왔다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함수 미분법이 다 합성함수 미분법으로 다 설명이 되는 거야.
음함수.
저 두 번째 주.
예헤이.
그러니까 이게 y는 에프유지, u equal gx라고 나서 에프지엑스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건 우리 앞에서 배웠어 안 배웠어?
네. 네.
배웠던 거야. 이걸 합성한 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렇죠.
사실상에. 오케이?
네.
그럼 이 새끼를 y 에프지엑스를 y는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dy dx로 구하는 거야. 맞아 안 맞아? 근데 gx를 u로 치환을 했잖아 우리가 지금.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f prime u는 dy du를 의미하는 거지. 그지?
네.
그럼 g prime x는 이걸 미분하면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거지.
네.
du dy dx네.
네.
그럼 이 du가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요.
사라진 결과와 동일하다.
음, 아.
이거 우리는 chain rule, chain rule.
어, 쌤이 언제 말해줬어요?
연쇄 법칙.
어,
어?
언제 말해줬어요?
연쇄법칙.
Chain rule?
네.
어, 뭐 언제든 언젠가 했을 거야, 그지?
연쇄법칙 전에 말했어요, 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쫙 지금 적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참고로 알아두라고.
네.
여기까지 오늘은?
지금 몇 시야?
오십육 분이요.
그 다음에 예제 삼 번 봐봐.
쌤 안 돼요.
예제 삼 번.
그래요. 아, 진짜 레전드다, 오늘.
y는
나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
이엑스 마이너스 삼 전체 십이 제곱을 미분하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y prime이 십이가 앞으로 빠져나와, 안 빠져나와?
빠져나오고 한 번 더 해줘요. 저 총미분.
이엑스 빼기 삼의 십일 제곱 곱하기 이엑스 빼기 삼을 미분해주면 된다는 뜻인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가?
네.
이 번은 잘 봐. 그놈을 다시 적으면 이거, 이거 아닌가?
이거 마이너스 이로 올려요.
그렇지. 삼 빼기 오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제곱과 같아, 안 같아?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삼 엑스 하고 마이너스 삼.
미분 때리면 마이너스 이 앞으로 나올 수 있다고 이제. 삼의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제곱이 돼야 되겠지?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리고 삼 마이너스 오엑스를 다시 미분해준 걸 총미분을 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해줘야 돼요.
그딴 식으로 다 돼 있는 거야 그냥. 그럼 사 번은 곱의 미분법 따르면 돼, 안 돼?
네. 하면 돼요.
되는 거지?
네.
진짜야?
네.
그 다음에 표현 바꾸기 삼 다시 이 봐봐.
삼 다시 이 몇 번이요?
유제 삼 다시 이 사 번. 따라오고 있어!
아, 네.
ln 절대값에 로그 이엑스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요.
이거 무슨 미분법이야 이거? 합성함수 미분법이고 로그 미분법이 들어가 있지?
이거 합성. 네.
우리가 ln 절대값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에프엑스분의 f prime x가 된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지?
Prime x. 네.
어, 얘를 미분 때리면
그러면 로그 이.
숙제하다가 잘 안 되면 이 동영상 다시 돌려봐.
네.
유튜브에 올려줄 테니까. 알겠지? 어.
네.
y prime은 로그 이엑스를 미분한 놈이 아니라 로그 이엑스를 적어야 돼, 안 적어야 돼?
로그 이엑스 하고 그 위에 로그 이엑스 미분한 거.
적고 어, 로그 이엑스를 미분해주면 되는 거야, 그냥.
종민 잘하네.
로그 x는 그대로 분모에 처박혀, 안 처박혀?
이렇게
처박히고 얘 로그 이엑스 미분하면 얼마?
엘엔엑스.
ln 일
x분의 일에
곱하기 ln.
하고 ln.
ln 이분의 일이 들어가지 뭐. 여기까지 가?
네.
어, 이런 식으로 또 미분법 해봐.
이게 답이에요?
정리.
도함수를 구하는 거니까 정리하면 되지 뭐.
아.
어, 여기까지 되죠?
네.
네.
그 다음에 예제 사 번은 똑같아. 분수, 루트를 우리는 전부 다 뭐로 바꿀 수 있어? 지수로 바꿀 줄 알아, 몰라? 알잖아.
있죠.
삼 번 하나만 풀어볼게. 예제 사.
예제 사의 삼이요?
어, 이거 어차피 기능이야, 기능. 여러분들 기능직 따고 있는 거야.
이거 삼분의 이
기능직 자격증. 집에서 연습해. 삼 제곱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전체 몇 제곱?
마이너스 제곱
제곱이야. 이 새끼는 분수 지수로 바꿔.
삼분의 이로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 삼분의 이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게 y니까 미분 때려. 아, 실수일 때 우린 미분할 수 있다고 이제. 그럼 삼분의 이가 빠져나가, 안 빠져나가?
빠져나가요.
빠져나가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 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속미분한 게 나오면 돼, 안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 아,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네요.
그 방법 그대로 다 그대로 적용. 앞에 거 미분법 그대로 따라서.
와, 진도의 마술사.
네.
자, 유형 오의 삼 times good.
쌤, 쌤 그만하시면 안 돼요?
결국엔 다 나와.
너무 너무 많아요.
제발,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진도의 마술을 내가 보여준다 그랬잖아.
이거 마술이 아니라.
진짜 제가요, 바른길을 일 년을 다니면서 지금 토할 것 같은 적이 처음이에요.
매번 그러잖아요.
아, 나, 이, 난 진짜 속이 안 좋아,
면접한다고.
그래, 오늘이 진짜 그거다, 가오나시.
지금은.
자, 로그 미분법 첫 번째. 밑과
쌤 끝나고 일 점 있는 거라고 그러고.
지수에 모두 미지수가 존재하는 경우.
뭐라고요?
밑과 지수에 모두 뭐가 존재한다고?
미지수.
미지수가 존재하는 경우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미분을 하는 거다.
어.
여기까지가 예를 들어서 일 번 봐봐.
네.
y는 밑에도 x가 처박혀 있지? 지수에도 x가 들어가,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둘 다 미지수야.
들어가 있어요.
둘 다 미지수.
그럼 로그를 취해요, 그냥?
아, 로고 치면 떨구니까.
그러니까 이거랑 어 이거랑 헷갈려.
앞으로, 앞으로 떨어지는.
구별, 구별. 첫 번째는 x의 n제곱을 미분하면 뭐야, 얘들아? n 곱하기 x의 n 빼기 일 제곱인 거야.
네.
얘는 지금 누가 변하는 거야? 밑이 변하는 거지.
네.
근데 지수가 숫자야 지금. 맞아 안 맞아? 그럼 이번에 거꾸로 에이엑스의 제곱을 미분해보자. 얘는 밑이 숫자지.
네.
지수가 변수인 거야. 그러니까 밑이 변수냐 지수가 변수냐가 결정돼 있는 거지.
네.
그건 우리가 지금까지 미분법을 배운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하면 돼, 안 돼? 되는 건데 x의 x의 제곱을 미분하래. 밑도 변하고 지수도 변하는 거야. 밑과 지수가 모두 지금 변수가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요.
미분 못 한다고.
근데 왜 해요?
아, 그냥 미분을 못한다고. 공식 있는 게 아니라고.
아.
그럼 저거 못해요?
네.
양변 로그로 취해야 했다고. 그래서 이제.
아,
자, 다시 뭐라고?
양로.
과 지수의
밑이 변수야. 얘는 지수가 변수야.
지수가 변수.
그럼 앞에서 배웠던 미분법으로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건 다항함수 미분법. 이건 뭐?
로그, 아니 로그.
이거 지수 미분법.
지수 미분법.
근데 밑과 지수가 모두 변수가 있어.
없다.
미분을 할 수 없다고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뭘 취한다?
로그.
양변 로그를 취해서 로그 미분법을 갖고 푼다. 자, x가 양수지.
네.
조건에 양수란 조건을 줬어 안 줬어?
줬어요.
줬잖아. 이 전체는 양수야 어차피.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로그 양변의 절대값을 취할 필요는 없다.
없다.
이미 양수란 걸 아니까. 맞아 안 맞아? y가 영보다 크므로 ln 그냥 y는 얘는 ln x의 sin x 이렇게 돼야 안 돼?
돼요.
그럼 sin x 앞으로 빠져나가 안 빠져나가?
빠져나가요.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되겠지 뭐.
음,
여기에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거야 이제.
아, 그럼 할 수 있겠다.
얘는 y분의 y prime이
Y prime
Y prime
되고 곱의 미분법 따르면 얘는 미분하면
코
코사인 x.
코사인 x 곱하기 ln x, 얘 미분하면 x분의 일.
x분의 일.
x분의
근데 우리는 y prime을 구하고 싶은 거지?
네.
y를 곱하면 되겠지.
음,
맞아 안 맞아?
네.
이해되고 있어?
네.
여기에 y가 누군데? x의 sin x인 거야. 정리할 수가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이게 답이야.
아, 진짜요?
어.
지웠어?
그렇네?
그래서 이
여기까지 가니?
네.
사진 찍어 빨리 일단.
쌤, 그럼 로그 미분법은 무조건 저 저로
아니, 아직, 아직 찍지 말아봐. 이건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이건 찍어도 되지?
아니, 한번 일단 찍을게요.
사진 안 찍어요.
어, 일단 찍어봐 그러면.
네, 찍었어요.
밑과 지수에 모두 뭐가 존재할 때?
미지수!
미지수!
미지수가 존재하는 경우에 로그 미분법을 떠올려라.
네.
네.
아직 이가 남았어.
Oh my god.
이걸 구별하도록.
음,
왜 로그를 취해야 되는지 이해가 갈 거야. 알겠죠? 밑만 변수, 지수만 변수, 미분 가능하다고.
어, 뭐예요?
네.
밑과 지수가 모두 변수, 미분 불가능하다고.
네.
로그를 취한다. 이거 지워도 되죠?
아니요, 아니요. 어, 왜 안 찍혀, 갑자기?
됐어?
네.
네.
두 번째는 뭐냐면 겁나게 복잡해.
네. 그래 보여요, 근데.
그래 보이는 게 아니라 그래.
다항식인데
봐봐. 그 애가 생긴 것도
싸가지고 없게 생겼어.
다항식의 차수가 높아. 차수가 높은 것들의 곱으로 표현돼 있어.
할 수 있다.
아, 그러면 합으로 전개할 수 있기 때문에.
몇 번이? 그치. 지금, 지금 이 번 같은 경우야. 다항식의 차수가 높은 것들의 곱 또는 나눗셈으로 표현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잖아. y가 와우 복잡해.
네.
x 플러스 삼의 몇 제곱? 칠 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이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돼 있어, 안 돼 있어? 이거 그냥 미분하면 분수 미분법으로 할 수 있지.
네.
계산이 어떻게 돼?
지죠.
완전 지랄 옌뱅이지 뭐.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그냥 미분하지 않는다.
안 된다!
할 수는 있지만.
갈라서 곱해서 미분한다?
그렇지. 자, 얘는
너무 복잡할 것 같은데.
절대값을 씌워야 돼, 씌워야 돼?
절대값밖에 답이 없는데.
얘는 절대값을 씌워야 돼.
안 써도 돼요.
왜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니까.
몰라요.
그러면 ln 절대값 y는 ln 절대값 빠빠빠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x 플러스 삼의 뭐? 칠제곱 이렇게 돼야 안 돼.
돼요.
이 새끼는 다 쪼개.
근데 꼭 엘엔을 취해야 돼요?
어.
왜요?
그럼 뭘 취해?
상으로 가면 안 돼요?
그럼 밑이 따라다니잖아. 미분법이 유리해 불리해?
무슨 말이에요?
상용 로그도 어쨌든 밑이 십인 거 아니야 이거?
네.
근데 항상 ln 십이 따라다니잖아. ln 십분의 일이. 근데 ln으로 하게 되면 따라다녀 안 따라다녀?
아, 안 따라다녀요.
안 따라다니니까.
아니에요.
자, 그럼 식은 ln 절대값 x 플러스 삼 전체의 칠 제곱이라 써도 되지?
네.
그럼 칠은 앞으로 빠져나가 안 빠져나가?
빠져나가요.
빠져나가지 이렇게. 여기까지 얘가.
네.
네.
그래서 뒤에는 나누기니까 여기 또 곱하기니까 빼기 한 후에 이가 빠져나면서 ln 절대값 x 플러스 일인 거 이해되나?
네.
네.
그 다음에 더하기 삼 ln 절대값 x 플러스 얼마?
삼하고 절대값 X. 이.
삼, 이도 이해 가나?
네.
네.
이 상태에서 미분 때려.
아,
그럼 뭐가 돼? y 분의
Y
아.
y prime은 이 새끼 미분 때리면 얼마야?
X 플러스 삼분의 칠.
삼분의 칠 맞지?
네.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이.
오케이. 얘는
하고 X 플러스 이분의 삼.
X 플러스 이분의 삼.
아주 깔끔하네.
이에요?
음.
y prime은 요 새끼에다가
이렇게 싹 더해요.
Y를 곱한.
y를 곱한 거야 저거.
<laughs>
와.
근데 어차피 저거 식 정리하라고 문제 나오지 않고 특정한 값에 대한 미분계수 값을 묻겠지.
아, 쌤, 그러면은 저거는
음, 그렇겠다.
어.
구멍 뚫어놓는 문제로 좀 많이 나오겠네요.
그 아니 아니 그냥 y prime에 x에 영을 대입한 f prime 이를 구하세요.
저게 A값 B값 하잖아.
f prime 영을 구하세요.
아, 그건 저 자리에서 바로 할 수 있으니까.
바로 그냥 대입하면 되잖아, 계산을.
영, 영이면 영 그냥 다 넣어버리면 되니까.
다 나 뭐 사라지고 계산하기 수월해 안 수월해?
써요.
수월해요.
쌤, 근데 엘엔와이를 미분하면요.
수월한 거지. 응.
왜 y분의 y prime이에요?
이게 에프엑스잖아.
네.
합성함수 미분법. ln 절대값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처음부터 변수가 y였다고 할 수는 없어요.
어? 아니 x에 대해서 미분한다니까?
y분의 아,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쟤를 가만히 냅두는 게 편미분이죠.
어, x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얘를 가만히 놔뒀다고?
아, 편미분하면 쟤는 영이 되죠.
편미분 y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냥 y분의 일인 거지.
아니, 제, 잘못 기억하나 봐요.
오늘 여기까지. 그래서 숙제는 이백사십일 페이지까지가 숙제.
아,
분수를 육십 페이지를 하나?
하, 힘들다.
마술사.
진짜.
쌤 인정.
쌤, 쌤.
다음 시간에 우변 공식 또 볼 거야.
쌤, 이게 초반에는요 좀 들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이 정신이 좀 분리되기 시작을 해요.
응.
아.
미적.
하지 않아. 내 정, 내, 내 정신이.
인강의 장점을 알겠어. 얘기할 필요가 없다고. 받아들이면 된다고.